네, 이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 이 사주는 병진년에 기해월, 신사일, 경인시, 신사일주가 해월에 인시에 태어났습니다. 이 사람이 목이 하나요, 화가 두 개, 토가 두 개, 금이 두 개, 수가 하나. 일단 오행은 골고루 다 갖췄습니다. 이 사람은 건명 남자이신데 금년에 마흔네 살, 현재 살아가는 운은 이제 갑진대운으로 왔습니다. 계묘대운을 십 년 살고 갑진대운으로 넘어와서 금년에 기해년, 금년에 기해년인데 사회충이 있어서 사업이 안된다. 직장 다니는 사람 같으면 직장을 그만둔다. 관재수가 있다. 부부간에 다툰다. 그렇게 봐져요. 그래서 대운이 별로라서 올해 기해년도 별로입니다. 음, 그래서 다소 사주가 좀 약하게 간다. 운이. 어, 내년에도 그렇고 몇 년이 흐를, 흐름으로 간다. 날씨로 치면 흘러, 흐름으로 간다 이 말이에요. 다소 문제가 되는데, 예, 오행은 골고루 있으니까 사주가 어느 정도는 구색이 잘 짜여졌는데, 예, 또 말도 잘하고 요령도 뛰어나고 이제 그런 사람인데 장사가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예, 지금 이 사람 운이 그렇게 썩 좋지가 못하고, 예, 썩 좋지가 못하고 요즘에 사회적으로 다들 경기가 안 좋으니까 어, 더 나가면 세계적으로 그런다 그럽니다. 예, 중국도 많이 힘들다고 그러는데 중국이 기침만 하면 대한민국은 감기 든다는 소리가 있는 것인데, 예, 많이 어렵다고 그러는데 덩달아서 국내도 문제고 또 노임이 올라가서 문제고 또 일을 적게 해서 문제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분이 당분간 심잡기는 어렵겠다. 심잡기는 예, 그렇게 봐져서 어, 사십사 대운도 그렇게 쪽 좋지가 않고 을사대운, 오십 대 을사대운도 어, 그렇게 좋은 운이 못 돼서, 예, 육십 대 가면 다소 좋게 보입니다만은 크게 좋을 것 같지가 않아요. 또 사회충이 부부궁에 있어서 부부간에 잘못하면 깨지는 수가 있으니까 부부간에 조심해야 된다. 아, 이 사주로 보면은 어, 나쁜 사주도 아니고 부부간에 다소 문제가 보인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제 부인 사주에 따라서는 에, 큰 소리가 날 수도 있어요. 어쨌든 대운도 별로고 일 년짜리 운이 별로라서 내년에 경자 신축도 크게 좋다고 볼 수가 없다고 이렇게 봐집니다. 예.
운들이 좋아서 하는 일이 다 잘 됐으면 얼마나 행복하고 인생 살만하겠습니까? 인간사가 태어날 때부터 나오면 다 고단한 연속입니다. 예. 인생이라는 것이 고행길입니다. 그 많은 긴 기간이 부모 잘 만나서 쉬운 사람은 드문 편이고 전반적으로 다 어렵게 가는 거예요. 누구 말 맞더라 유치원부터 경쟁이 시작하니까 평생 인간들은 경쟁하면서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어렵습니까? 예. 운이라도 좋아가지고 잘 풀리면 먹고 살기 편하니까 행복감이 있고, 운이라도 나빠지면 부모가 못 도와줘. 내가 스스로 살려면 운이 안 풀리니까 하는 것마다 안 돼. 직장 다녀도 힘들어. 인생은 고달픔의 연속입니다. 그렇게 이해를 폭넓게 이해를 하셔서 그래도 하는 일 열심히 하고 하는 사업이나 장사가 정 안 되면은 정리하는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안 되면 정리해서 직장을 들어가야 되는데 기술이 없고 다시 또 남 밑에 가서 일하려면 힘든 거예요. 이 사람도 남 밑에 가서 힘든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옳은 말 하는 사람이고 상사한테 바른 말 하는 사람이니까. 네. 그래서 문제가 되고 또 의지력이 약해서 에, 인내력이 약합니다. 그래서 또 문제가 되고 그러는데, 음, 사주는 괜찮게 보이는 사주인데 운에서 안 받쳐주니까 여러 가지 음, 다 하는 일이 뜻대로 안 되고 힘이 들다. 어쨌든 올해는 부부간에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고, 또한 음, 역마살이 강하니까 많이 활동적이다. 가만히 앉아서는 못 견딘다. 사회성이 좋다. 사회활동을 잘한다. 예, 이런 사주를 가졌으니까 현 시대 살아가기는 좋은 사주입니다. 근데 나하고 안 맞는 게 있으면 또 문제가 되죠. 네. 하여튼 열심히 하시고 여기까지만 합니다.